이번 영상은 국립의료원 난임센터장의 소신 발언과 관련되어서 영상을 한번 찍어보겠습니다. 이게 오월 오일 저녁에 나온 뉴스인데 음, 제이티비씨 단독이고요. 나온 지도 얼마 안 되었는데도 이게 인터넷상에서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아마 이게 아마 큰 파장을 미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많이 드는데, 어떤 내용이냐고 하면 지난달에 서울시의회에서 저출산 해법 정책 토론회가 열렸나 봅니다. 그리고 여기에 국립의료원 난임센터장 여성분이십니다. 이분도 여기에 참여를 하셨는데 여기에서 이제 소신 발언을 해가지고 지금 난임 부부들 사이에서는 지금, 어, 지금 논란이 되고 있다. 그런 말씀을 드리겠는데요. 이분이 이제 어떤 이야기를 하셨냐고 하면 삼십오 세, 삼십 세 넘어서 그때 가서 임신하라고 하니까 어려운 겁니다. 이 말씀은 그거죠. 임신을 하려고 하면 가급적이면 서른 전에 하라. 그런 말씀인 겁니다. 그런데 그거를 계속 돈을 줘서 될 때까지 임신하게 하는 건데 임신이 돼야죠. 이제 제가 저작권 때문에 영상은 틀지는 않았는데 임신이 힘들다는 뉘앙스로 말씀을 하셨어요. 그리고 그 다음으로 가면 난임을 몇 년을 몇 번을 하고도 하는 걸 계속 하는 것이 과연 우리 여성들을 위해서 바람직한 일인가? 사십 세 이상이 시험관을 계속 무한 반복하는 것이 누구에게 도움이 되는 거죠? 되냐는 거죠. 도움이 안 된다는 뉘앙스라는 거죠. 자, 이게 사실 여기에도 영-, 뉴스에 보면 난임 부부가 나오셔가지고 난임을 해결하기 위해서 시험관을 시도하고 있는 여러 부부들한테 마음의 상처가 된다는 이야기를 합니다. 자, 이분 말씀은 저는 그런 것 같아요. 뒤에 숨어 있는 말이 있다. 차마 말을 못한 게 있다라고 저는 봐요. 뭐냐고 하면 난임 부부들 입장에서는 어쩌든가 어? 힘들지만 시험관을 통해 가지고 아이를 갖고 싶지만 많은 부부들이 모르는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 노산의 경우 나이가 들으면 들을수록 아이가 나중에 출산이 되었을 때 건강한 아이가 아닐 수가 있다는 거죠. 즉 저는 이 난임센터장이 그 말까지는 차마 못하신 거 아닌가. 즉 나중에 아이를 가지더라도 아이를 낳고 나서 건강한 아이가 아니면 그게 정말 우리 여성들을 위하는 것인가? 건강한 아이가 아니면 오히려 그게 더 불행한 건데 그럴 바에는 차라리 아이를 안 갖는 게 낫지 않느냐, 그런 뉘앙스도 저는 포함되어 있지 않았냐라는 생각이 많이 들어요. 그리고 또 이런 이야기를 하세요. 지원 횟수가 늘어날수록 환자들이 내 상태가 문제가 아니라 그 돈을 다 쓰지 않으면 내가 손해라고 생각합니다. 즉 이 말은 그거죠. 뭐 사실상 거의 뭐 불가능한데, 불가능한데 뭐 정부라든가 그리고 시에서 계속적으로 이거와 관련된 정책적인 지원금이 나오는데 그 돈을 다 쓰지 않으면 이제 그 난임 부부들이 손해라고 생각한다. 즉 일종의 세금 낭비다, 밑빠진 독에 물 붓기다, 이런 뉘앙스로 저는 느꼈어요. 그래서 이게 사실 어떻게 보면 이것 때문에 상당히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아마 난임 부부들 입장에서는 아마 마음의 상처를 받으실 수도 있는 부분이긴 한데, 근데 저는 한편으로는 그런 생각이 들어요. 예전에 제가 영상을 통해서도 이런 이야기를 참 많이 했는데, 대한민국에 있는 어떤 지식인 분들께서 불편한 이야기지만, 불편한 지식이지만 이런 거에 대해서 가감 없이 정확한 정보를 국민들한테 알려가지고 가급적이면 어떤 출산의 계획이 있는 그런 부부들한테 빨리 아이를 가지라, 그런 쪽으로 계속적으로 정보를 줘야 된다, 그런 생각을 계속적으로 주장을 말씀드렸는데, 이 그 지금 난임 센터장님께서 이런 소신 발언을 하신 것 같습니다. 저는 정말 고맙다라는 그런 말씀을 드리겠고, 그리고 난임과 관련되어서 이제 아무래도 노산, 난임인 부부들이 나중에 이제 아이를 낳았을 때 좀 건강한 아이가 아닐 가능성이 높잖아요. 이제 인터넷을 보다 보면 여러 가지 좀 자료들이 많이 저도 봤습니다. 아마 여러분들도 많이 보셨을 건데, 근데 그게 사실 출처라든가 이런 게 조금 불명확한 게 많다 보니까 사실 저는 그거는 조금 신뢰도가 떨어져 가지고 그나마 하나 찾은 게 뭐냐고 하면, 이제 더불어민주당 인재근 의원이라고 있습니다. 이분이 이제 도봉갑 의원이고 지금도 현역 의원입니다. 그리고 김근태 전 의원 고인이 되셨죠. 그분 부인이신 분입니다. 그래서 이분 의원실에서 보도자료를 낸 게 있는데요. 여기 보다 보니까 좀 그래도 공신력 있는 자료고 또 여기 이제 그 보도자료니까 좀 믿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일단 제목을 보겠습니다. 이게 이천십구 년도 시월 십사일에 나온 자료고요. 제목은 최근 십 년 사이 선천성 이상아 출생률이 삼백 퍼센트, 미숙아 출생률 백육십 퍼센트, 다태아 출생률 백오십 퍼센트가 증가를 했다. 이제 이렇게 나옵니다. 그리고 여기서 이제 소위 말해서 선천성 이상아에 대한 정의는 이제 이렇게 내립니다. 자, 어, 일단 여기 위에 한번 말씀드리면요. 인재근 의원에 따르면 이천십구 년 이후 이천십팔 년까지 태어난 선천성 이상아는 삼십구만 육천 명으로 연평균 삼만 구천 명이었다. 선천성 이상아란 질병코드 정보센터상 주상병코드 큐 영영부터 구십구에 해당되는 신생아를 의미한다. 이제 이렇게 이제 정의를 내렸습니다. 이제 여기를 쭉 내려보다 보면 뭐 서울, 부산 이렇게 쭉 나오고요. 자, 여기는 한번 보세요. 여기 제목은 이천구 년부터 이천십팔 년까지 출생아 만 명당 선천성 이상아 현황입니다. 출처는 보건복지부이고 인재근 의원실에서 재편집을 했습니다. 자, 이천구 년도 같은 경우는 출생아 만 명당 비율로 봤을 때 선천성 이상아가 오백십육 명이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일 년마다 넘어가는데요. 제가 말을 해볼게요. 십 년에는 오팔팔, 십일 년에는 육구칠, 십이 년에는 팔일이, 그리고 십삼 년에는 구일이, 십사 년도에는 일공이사, 십오 년도에는 일일삼일, 십육 년도에는 일일구일, 십칠 년도에는 일삼구사, 십팔 년도에는 일오삼팔입니다. 지금 올해가 이천이십삼 년도고, 어, 지금 오 년 전 자료죠. 최근 자료는 제가 검색했는데 안 나오고, 그리고 일부 네티즌들이 보건복지부에 정보공개 요청을 하면 답변을 안 해준다고 합니다. 아마 이거는 좀 의도적으로 조금 감추려고 하는 거 아닌가 그런 생각이 또 들고, 그리고 여기 자료를 보더라도 매년 매년 보면은 한 차례 예외도 없이 꾸준하게 증가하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도 아시겠지만은 지금 뭐 이천구 년도 이후로 보면 혼인도 늦게 했고, 그리고 출산도 계속적으로 느려진 거는 계속적으로 지금까지도 이어지고 있는 현상이기 때문에 그거랑 비례의 관계가 있다라고, 상관관계가 높다라고 그렇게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아마 제가 볼 땐 그렇습니다. 여기 아까 <clears throat> 난임센터장님께서도 그 사실 아마 이런 부분이 있을 거예요. 즉 사십 세 이상이 시험관에 계속 무한 반복하는 것이 누구에게 도움이 됐느냐. 설령 아이를, 어, 가지기도 힘들지만 뭐 사십 살 이상에도 시험관으로 아이를 가지는 경우 있습니다. 없는 건 아니죠. 있음에도 불구하고 왜 이런 말을 하셨을까? 저는 바로 나중에 건강한 아이가 발생하지 않을 확률이 높기 때문인 거죠. 높기 때문인 거죠. 아까 여기 다시 한번 볼게요. 여기 이천십팔 년도 만 명당 천오백삼십팔이에요. 선천성 이상아가. 그러면 확률상으로 십오 퍼센트예요. 십오 퍼센트. 그러면 지금은 어떨까요? 오 년 전이니까. 지금은 이것보다 더 늘어나가지고 이십 퍼센트 가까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제가 특히 많이 들어요. 특히 우리나라가 결혼이 팍, 여기 보세요. 이천십육 년도에는 한 십일 퍼센트, 한 십이 퍼센트밖에 안 됐어요. 근데 고작 이 년 만에 천오백삼십팔, 십오 퍼센트 정도까지 됐다는 거는 결혼이 그만큼 늦어지고 출산이 늦어지면서 선천성 이상아도 상당히 가파른 속도로 증가했다는 거를 저는 의미하는 것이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듭니다. 네, 이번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